거짓의 길은 탐심의 무덤입니다. 스올로 내려가는 죽음의 길이에요. 그러나 그 정직한 길로 나아가는 자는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될 것입니다. 그 정직한 길만이 여호와의 길이죠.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정직한 길에 행하는 자라라고 하는 이 표현이 원문 그대로 보면 정직과 함께 걸어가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. 이 정직하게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정직하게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정직과 함께 동행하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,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사람, 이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선을 행하신다. 그의 인생에 진짜 복을 주신다는 거야. 오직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, 그 정직하게 행하는 사람, 정직과 함께 걸어가는 자에게 그 신실하신 주님의 약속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정리하면 미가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유력한 자들, 그리고 선지자들, 북이스라엘, 남유다, 모든 들어야 할 들을 게 있는 자들에게 너희가 오늘 성령과 동행할 거냐, 정직과 동행함으로 성령과 동행할 거냐, 아니면 거짓을 붙듦으로 탐심과 동행할 거냐. 그 두 가지 길이 우리 앞에 놓여 있는데 그것을 오늘 너희가